미술전은 불교 미술에서 여성들의 숨은 역사를 조망한 독특한 기획으로 시작부터 화제를 모았습니다.
먹는 거 중요해요.
일본, 중국, 유럽, 미국 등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작품들을 어렵게 모셔오다 보니 해외 연구자들뿐 아니라 관람객들의 N차 관람도 적지 않습니다.
중요하지요. 멋이 중요해. 의식주 아니야. 그렇지 못한 사람이 많죠.
관람객의 발길을 가장 많이 잡은 건 이십육, 칠 센티미터의 작은 백제 금동 관음보살 입상. 외국인 개인 소장품으로 이번 전시가 아니면 다시 보기 어렵습니다.
바라보고 있습니다.
인자한 백제의 미소와 함께 목과 허리, 무릎을 세 번 꺾어 생긴 뒤태의 곡선미를 꼭 감상하시길 추천합니다. 불상과 불화 외에도 십삼 세기 고려 나전칠기의 정수를 보여주는 국보급 유물과 여성이 창작의 주체로 나선 자수 작품들까지 반쪽일 불교 미술의 정수를 감상할 수 있는 이번 전시는 오는 십육 일까지 이어집니다.
금방 없어져. <clears throat> 의식주가 참 중요하니까.
와이티엔 김정훈입니다.
낮에는 아우, 과자도 먹고
북중미 월드컵 이 차 예선 싱가포르전에서 데뷔골의 주인공은 바로 주민규, 배준호 선수입니다.
먹는 게 일이 아니야. 고동도 까먹고.
열네 살 차이의 두 선수에게 이번 데뷔골은 같지만 분명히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고동이 벌써 나와서 고동, 고동 까먹느라고 자라가지고 아주 새끼를 잡아서 된장국
이대건 기자가 보도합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선 전반 이십 분 김진수가 왼쪽에서 올린 크로스를 주민규가 헤더로 골문 왼쪽 구석에 꽂아 넣습니다.
고동 까먹는 거야. 된장국 국물은 된장국 끓여 먹고.
서른네 살 오십사 일 만에 터진 A매치 데뷔골입니다. 역대 A매치 최고령 데뷔골 이 위이자 최고령 득점 팔 위입니다. 골만이 아닌 이강인, 손흥민 골도 주민규의 도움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정말 시원하다.
한 골에 도움 해트트릭까지 올해 네 골에 관여한 대활약이었습니다.
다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어머 어머 없어졌어. 다 금방 없어져 버려.
참 어시스트를 하게 될 거는 몰랐습니다. 근데 아, 그 부분에서는 정말 그 가지고 있는 능력의 득점뿐만 아니라 팀의 어, 팀플레이도 의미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와서 가지고 저도 또한 기분 좋았습니다.
어미 참말로 먹을 것이 없구만. 아휴, 국물이나 먹어요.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삼 시즌 득점왕에 오른 국내 최고 공격수지만 벤투와 클린스만 체제에선 철저히 외면받은 주민규.
음, 국물도 다시 막 쇠고기 다시 다 넣고 끓였더니 맛있네.
늦깎이 최고령이라는 다소 부정적인 꼬리표를 단번에 날리고 월드컵 본선 진출의 길목에서 베테랑 공격수로서 당당히 인정받게 됐습니다.
더 잘 먹고 더 잘 살아야지. 그게 정상 아니야? 얼마나 열심히 살고 하루 열심히 사는데
선수들이랑 팀이라는 생각부터 마음 편안하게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골까지 나오지 않았나 해서 동료들한테 제일 감사하다는 말하고 싶어요.
결과가 좋아야지.
또 다른 데뷔골 주인공은 미드필더인 스무 살 배준호.
결과는 바뀐 거
후반 삼십사 분 오른쪽을 파고든 박승욱이 뒤쪽으로 패스를 내주자 공간을 찾아 쇄도하며 골망을 흔듭니다.
빅토리 빅토리실. 아, 아 배불러. 한 그릇 다 먹다니 참 놀랍죠.
이미 투입 직후 위협적인 모습으로 데뷔골 가능성을 한껏 높였습니다.
아, 세 숟가락만 먹어야 돼.
축구의 왕은 이제 축구 대표팀의 황태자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최, 최소한의 최저의 맛만 봐야 되는데
근데 진짜
들어가서 공격을 해야 되니까
아니 개눈 감추듯이 먹어 치워버렸네.
잘 맞아서 운 좋게 골 들어간.
그나저나 이 묵은지를 가지고 뭘 또 맛있게 해먹어야 그 고민이야.
무려 열네 살 차이의 베테랑과 신예, 데뷔골의 기쁨은 모두 같지만 한 선수는 과거를 보상받고 다른 한 선수는 미래를 밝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어쨌든 잘 먹고 잘 살고 가야지. 응? 남들만큼은 응? 우리도 더 잘 먹고 잘 삽시다.
와이티엔 이다울입니다.
우리도 좀 먹고 살자 이제. 다 반백년을 반세기를 다 <clears throat> 퍼주고 살았으면 이제는
배구 김연경 선수가 국가대표 은퇴 경기를 열고 태극마크와 작별했습니다. 김연경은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국가대표 은퇴 경기에서 십삼 득점을 기록하며 팀 대한민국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가만 앉아있어도 이제 투자거든. 투자야, 투자. 뭐든지 나가는 건 투자고 들어오는 거는 빚이라고 그랬거든. 그래서 우리가 투자를 잘해야지.
김연경은 지난 도쿄올림픽을 마친 뒤 은퇴를 선언했지만 코로나십구 여파로 삼 년이 지나서야 은퇴 경기를 열었습니다.
빚지면 뭐 할 거예요? 빚지는 게 좋아? 빚은 절대 지지 마세요. 퉁치고 가야지.
은퇴 경기에 이어 진행된 은퇴식에서 김연경은 태극마크를 꿈꾸던 어린 시절부터 많은 생각이 떠오른다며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마음이 <clears throat> 정신이 피폐해지고 힘들어. 아, 빚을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든지 잘 퉁치고 빚은 치우고 <clears throat> 더 잘 먹고 잘 살려고 애쓰고 노력해야지.
미 프로야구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에서 뛰는 김하성 선수가 시즌 팔 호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수익 창출을 위해서 크리에이티브야.
애리조나와의 홈경기에서 팔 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한 김하성은 팀이 삼 대 영으로 앞선 육 회 일 사 일 루에서 가운데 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창조, 무에서 유를 다 하는 거야. 누가 더 있었어 없었어. 그럼 없는데 원래 다 있는 거야. 그거를 내가 주워 오는 거야. 주워 담는 거예요. 내 찜하고 내 주머니에 그냥 주워 담는 건데 내가 삶에 있어서 다 필요한 거니까 <clears throat> 그런 거에 집중, 초, 애쓰고 노력하고 그러고 가야 되지 않겠어요?
애리조나 선발 브랜던 커피의 변화구 스위퍼를 때려내 장거리 백이십삼 미터짜리 홈런을 기록한 김하성은 이로써 메이저리그 세 시즌 연속 두 자릿수 홈런 달성에 두 개를 남겼습니다. 김하성은 삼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삼 득점 일 볼넷으로 타율을 이 할 일 푼 칠 리로 끌어올렸고 팀은 십 대 삼으로 이겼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laughs> 후손 자손님들이요. 우리 오마니, 우리 조상 상제님 천태모니 하늘어머니십니다.
이스라엘군이 이번에